격투기를 딥하게 입체적으로 전하겠습니다. 인뎁스MMA, 저는 남의철이고요. 저와 공동 진행을 맡고 있는 이정수 기자.
안녕하세요.
네.
네, 간결하게, 간결하게 시작한.
<laughs> 좀 대면대면한 하네요.
네, 간만이니까 또.
네. 저희가 오랜만에 다시 이제 뭐 촬영을 해가지고 어, 본업, 본업 때문에 힘들었, 힘들었나?
네.
본업 때문에 좀 바빠가지고요.
음.
예.
그래도 또 돌아왔다는 게 중요하지 않나.
음.
네.
떠난 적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뭐 돌아왔다라는 표현은 조금 그렇고요.
아, <laughs> 네.
그냥 좀 오랜만에, 예, 이렇게 만나게 됐습니다.
네. 근데 또 우리 둘 다 엠비티아이가 인프피잖아요.
네. 네. 그쵸.
오랜만에 하려니까 조금 좀 구독자분들이랑 좀 조금 어색해.
<laughs> 아, 근데 조금 어색하네요. 예, 조금 어색하네요.
예, 어색해.
저희가 한참 막 컨텐츠 많이 할 때는 막 이렇게 그 댓글 막, 예, 댓글 보면서, 예, 답글도 달고 막 이렇게 좀 친해졌는데, 네, 오랜만에 또 뵈니까 아무튼 뭐 다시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예. 예. 보면서 내적 친밀감. 아. 예. 오랜만에 보니까. 예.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최근에 저희가 격투기, 어, 핫 이슈 중에 하나가 은가누.
음. 은가누.
네, 은가누 선수가 PFL, 아, PFL에 계약을 했어요.
음.
그러니까 저는 은가누 선수가 과연 어딜 갈까 굉장히 궁금했는데, 어, 최근 기사에 이제 PFL과 계약을 했다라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렇죠. 음. 그쵸.
근데 제가 궁금한 게 PFL이 UFC보다 더 큰 단체냐?
아, 좋은 질문입니다.
그건 아니라는 생각을 하고, 또 UFC보다 더 돈을 많이 줬을까?
아니죠. 예. 어.
그것도 좀 물음표예요, 저는.
예, 예, 예.
왜냐하면 이제 뭐 업계 일 위가 아무래도 예, 돈도 UFC가 더 많을 거고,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정수 기자는 어떻게 왜 은가누가 PFL을 선택했을까요?
음. 음. 네. 그 질문에 두 가지가, 두 가지 질문을 하셨잖아요.
네.
PFL이 UFC에 비해서 얼마나 큰 단체냐.
네. 음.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은가누가 UFC보다 더 많은 돈, 더 많은 돈을 받았느냐.
음.
이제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일단 PFL 같은 경우는 UFC랑 비교하기에는 UFC에 되게 뭐랄까 미안할 정도로 아직은 작은 단체죠.
음, 음, 음. 음. 네. 음. 그쵸. 예.
하지만 PFL 같은 경우는 이 위 단체냐라고 한다면 맞다고 봐요.
음. 음. 이 위라고요?
이 위 단체.
벨라토르보다 크다?
벨라토르보다 크다. 그리고 지금 현 시점으로 봤을 때, 어, 이제 인뎁스 엠엠에이니까 저희가 이제 이거를 듣는 분들이 이제 완전한 격덕분들이시잖아요.
아니면, 예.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간단하게 쇼츠나 릴스에서 볼 수 있는 혹은 카드 뉴스에서 볼 수 있는 정보 이상의 것을 드려야 되니까, PFL 같은 경우가 지금 벨라토르를 인수하니마니 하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
벨라토르가, 어, 꽤 몇 개월이 됐는데 말하자면 그 엠앤에이 시장에 나왔습니다. 매물로 나와 있는 상태예요.
아, 그래요?
나와 있는 상태고, 이거를 누가
어.
가져갈 것이냐, 인수를 할 여력이 있는 곳이 누구냐, 뭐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는 상태죠.
음. 음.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아리엘 헬완이라든지 뭐 블러디 엘보우 같은 현지 매체에서 이미 여러 차례 이제 보도가 됐어요. 벨라토르가 현재 매물로 나와 있다. 근데 현재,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 매각이라는 것은 얘기가 나온 이후에 매수자가 나오면 진척됐다가 또 빠그라졌다가 뭐 또 여론전을 했다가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좀 호흡이 긴 어떤 뭐랄까 경영학 맥락에서의 사건이거든요.
음. 그쵸. 네. 음. 음.
그래서 이제 봐야 되지만 현재 벨라토르가 매물로 나왔는데 피에프엘이 현재로서는 가장 어떤 치고 나가는 매수 의향자다 이런 보도가 많이 나왔어요.
음. 음.
근데 아마 의철님도 놀랐을 텐데, 어, 벨라토르가 나왔다?
음. 음. 음.
근데 피에프엘이 이거를 사갈 수 있다? 뭐 이거 두 가지 다 놀란 부분일 거예요.
음. 음. 음.
데이나 화이트가 최근에 이제 은가누가 피에프엘로 가면서 많은 질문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기자회견에서 한 얘기가 있는데 이제 거기에서 우연하게 또 새로운 정보가 나왔는데 모르죠.
음.
이게 뭐냐면 데이나 화이트가 이 얘기를 한 거예요. 피에프엘이 중동으로부터 이백팔십 유에스 밀리언 달러를 투자받았다는 얘기가 있다.
음. 음.
이백, 이백팔십 밀리언 달러면 확실하진 않아요.
이백팔십 밀리언 달러? 얼마죠? 한화로? 음.
이거는 보도가 확실히 됐다기보단 데이나 화이트가 관련 질문을 받으니까 얘기를 한 게, 그래 PFL 걔네들이 이백팔십 유에스디 밀리언 달러를 투자를 받았대더라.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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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로?
한화로 이 말이 되나? 이백팔십이면 삼천억인데?
음. 삼천억.
어.
어.
여기서 파생된 얘기가 어, 얘들이 뭔가 재정적 백업이 엄청나구나.
음. 음.
근데 이게 뭐 은가누를 데려옴으로써일 수도 있고 이런 게 있어서 데려왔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timetable이 맞아서 타임라인이 맞아서 서로 간에 이렇게 시너지를 일으키면서 이런 일이 있었을 수도 있고.
음. 음.
근데 확실한 거는 피에프엘이 좀 많이 치고 올라오는 상태인 건 맞아요.
음. 그러면 일단 업계 이 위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네요.
업계 이 위죠.
네.
일단 그 질문에 대한 답은 그렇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음. 그렇다면 우리 은가누 선수가 정확하게 파이트머니를 얼마 받는지, 예, 계약 조건에 대해서는 알고 계십니까?
계약 조건, 계약 조건 알고 있죠.
우리 이정수 기자. 아, 역시.
제가 뭐 취재를 한 건 아니고 이제 미국의 요런 것들을 취재하는 기자들이 있죠.
예. 음.
어, 블러디 엘보의 존 에스 내시 기자, 그리고 뭐 뉴욕타임즈의 기사, 그리고 뭐 은가누가 굉장히 친한 현지의 아리엘 헬완이라는 기자의 그 유튜브 라이브 쇼에 나와서 한 인터뷰, 그런 것들을 종합을 좀 해보면 조건이 굉장히 파격적이에요.
음. 네.
음.
음.
일단은 경기당 세븐 피규어라고 하거든요.
네. 음.
세븐 피규어가 무슨 말이냐면 일곱 자리 숫자.
음.
유에스 달러, 그러니까 미화 기준 일곱 자리면 그 백만 불부터 일곱 자리예요.
일곱 자리? 음.
맞나?
그치. 식스 피겨가 억, 간단히 얘기해서 식스 피겨 하면 억대,
음. 음. 음.
세븐 피겨 하면 십억대.
음.
그러니까 밀리언 백만 불대라는 거죠. 근데 이 보도가 나온 게 경기당 그 북쪽 seven figure, 그러니까 백만 대인데 칠, 팔, 구백만 대의 seven figure를 개런티 받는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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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칠, 팔, 구백만 불 되면 간단히 얘기해서 구백만 불이면 한화를 뭐 일 달러를 천 원으로 치면 지금 훨씬 높지만 뭐 구백만 불이면 구십억, 천만 불이면 백억 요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음. 그쵸. 그쵸. 예.
그러니까 경기당 뭐 지금 요 나온 걸로 보면 한 육칠십억 정도 보장을 받고 기본적으로, 그리고 계약 자체는 두 경기에서 세 경기 계약, 두 경기에서 세 경기 계약인 것으로 지금 파악이 되고, 왜냐면 이걸 명확하게 나오진 못하는 게 계약서라는 것 자체가 명확하게 얘기하는 것 자체가 불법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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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이, 어, confidential 조항, 조항이 있기 때문에.
음. 약간 비밀 조항이 있을 수도 있고, 네. 네.
그쵸? 뭐 유에프씨든 다 그렇게 하니까.
음. 그쵸.
그리고 이제 보너스가 있겠죠.
음. 음.
개런티 되는 거 이외에 pay-per-view 보너스?
아, pay-per-view.
네, pay-per-view를 한다면 pay-per-view 보너스가 있겠죠.
그쵸. 예, 예.
이게 뭐냐면 PFL 같은 경우는 지금 피에프엘을 무시할 수가 없는 게 PFL 자체가 지금 좋은 플랫폼에서 방영이 되고 있어요.
음. 음. 음.
뭐냐면 이에스피엔.
아, 이에스피엔에서.
네, 이게 진짜 신기한 게 유에프씨도 이에스피엔에서 방영이 되는데 이에스피엔의 어떤 그 한 아름 안에 PFL, 유에프씨가 말하자면 동거를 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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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PFL 같은 경우는 이제 UFC, 그러니까 이에스, 지금, 어, 그러니까 말하자면 뭐냐면 티빙 뭐 왓챠 이런 거에 뭐 나는 솔로 이런 거 올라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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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그런 컨텐츠로 들어가 있는데 이제 라이브 방송인 거지.
음.
그러니까 예전에 뭐 스포티비에 어 뭐 프리미어리그 들어가 있고 하듯이.
음. 네네. 그쵸. 네.
근데 은가누는 계약을 어디랑 했냐면 피에프엘의 슈퍼파이트 디비전이랑 계약을 한 거예요.
음. 음.
이 슈퍼파이트 디비전은 뭐냐면 pay-per-view, 그러니까 과금을 하고 봐야 하는 별도의 대회.
음.
그러니까 유에프씨가 그걸로 돈을 버는 거잖아요.
음.
많은 돈을.
그쵸. 음.
Pay-per-view, 피피브이라고 하죠, 그거를.
음.
이제 피에프엘에서도 pay-per-view를 할 건데 그쪽이랑 계약을 한 거예요. 정확히 얘기하면.
음.
그래서 이제 은가누는 이게 나가게 되면 pay-per-view는 이에스피엔에서 방영을 하더라도 별도 과금을 해야 되는 대회에 나오는 거죠.
음. 음.
이해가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본인이 받게 된 파이트 머니 플러스 어떤 pay-per-view, 그죠?
가 있고 pay-per-view 뽀나리가 있고, 어.
어, 근데 pay-per-view가 아무래도 UFC pay-per-view가 많이 팔릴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음, 음, 음.
그러니까는 뭐 계약 조건상에 은가누가 pay-per-view에 몇 프로를 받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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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모르죠. 뭐 pay-per-view 하나당 뭐 일 달러다 이 달러다 뭐 요런 게, 그리고 또 이게 선수마다 다르고 요게 몇 pay-per-view가 예를 들어서 오십만 장 이상 팔리면 보-, 뭐 예를 들어서 몇만 장 이상 팔리면 몇십만 장 이상 팔리면 선수한테 더 돌아가고 요런 것들이 있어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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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선수들이 홍보를 할 때도 열심히 하고 이러는 거거든요.
음, 음,
성과급이니까. 근데 보통 이제 pay-per-view는 뭐, 뭐 한 육만 원에서 비싸게는 뭐 십만 원 이상으로도 책정이 되는데, 요런 건 이제 좀 봐야 되는 거고, 그리고 이외에 ambassador, 그러니까 피에프엘의 홍보대사로서 계속 활동하는 월급 같은 것이 들어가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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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전에 로드 에프씨 그 밥셉 선수가 부대표로 있으면서 뭐 홍보도 많이 하고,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월급을 받은 걸로 알고 있, 있, 어요.
그, 음. 아, 네, 네. 아, 아, 아. 아, 그쵸.
네네네.
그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합리적일 수 있어요.
음, 음, 음. 네.
함, 은가누 같은 선수가 이번에 사실 은가누가 피에프엘이랑 계약을 하면서 피에프엘의 인지도가 굉장히 많이 올라갔고 이미지도 좋아졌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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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있고, 네, 일단은 그렇습니다. 계약 조건은 그 정도인데, 여기서 조금 파격적인 게 피에프엘이 이제 해외 진출을 계속 하려고 하는데 피에프엘의 아프리카, 뭐 PFL 아프리카라는 것은 제가 보기에 현재 뭐 따로 법인이 있거나 회사가 있거나 이런 건 아닌데, PFL 아프리카라는 뭐 회사로 치면 부서 혹은 본부 요런 거의 대표로 프란시스 은가누가 갔어요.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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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은가누가 요번에 유에프씨에서 이제, 어, 유에프씨와의 계약을 완수를 하고 피에프엘로 왔을 때 요 한 일 년여간 계속 꾸준하게 얘기했던 게, 나는 그냥 선수 이상의 어떤 것을 하고 싶다.
음, 음,
음, 본인이 또 카메룬 출신이고 워낙에 이제 아프리카 대한 애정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 피력했는데, 어떻게 보면 은가누의 그런 니즈를 굉장히 잘 파악한 이 둘과는 굉장히 현재 시점으로서는 굉장히 행복한 계약이죠.
음, 그쵸. 음, 음,
예. 또 질문이 있을까요?
음. 세부적인 계약 조건을 뭐 다 알 수는 없기 때문에 그냥 듣기로는 아, 유에프씨보다 더 좋은 조건인가에 대해서 이렇게 확신은 안 드네요.
음. 음. 음.
근데 뭐, 네.
근데 일단 유에프씨에서의 계약 조건에 비해서는 그냥 숫자로만 봤을 때는 말도 안 되게 좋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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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훨씬 좋죠. 은가누가 제 기억이 맞다면 백만 불을 챔피언 때도 파이트 머니는 못 받았던 적이 있는 걸로 아는데, 이건 뭐 개런티 자체가 훨씬 더 올라가니까.
음. 또 은가누가 좀 어, 특별한 계약 조건을 제시했다고 들었습니다. 제가 혹시 그 계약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 이정수 기자가 좀 설명해 줄 수 있는지.
음. 네. 이게 뭐냐면 이 은가누가 본인이 굉장히 파격적인 조건, 이제 뭐 경기라는 것은 열려야 되는 거고 실제 성사가 돼야지 받는 것이지만 파격적인 조건으로 갔는데 피에프엘에 근데 여기서 이제 격투기 팬들을 굉장히 놀라게 했던 조건이 뭐냐면 상대 선수의 파이트 머니를 은가누가 하한선을 책정을 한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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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아, 상대, 상대 파이트 머니까지.
무슨 말인지 이해했어요? 상한선도 아니고 하한선.
어.
나랑 맞붙는 선수는 최소한 이백만 불의 파이트 머니를 받아야 내가 경기를 뛰겠다고 한 거예요.
음. 음. 어. 어. 이백만 불이면
한 이십사억, 뭐 이십오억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예, 예.
하한선. 그러니까 나라는 선수, 내가 최강, 최강의 선수고 또 이런 선수와 맞붙는 사람이 말도 안 되는 돈을 혹은 본인에 비해서 은가누 본인에 비해서 터무니없는 금액을 받는 것은 뭐랄까 용납할 수 없다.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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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느낌으로 상대방, 그러니까 격투기 선수, 상대 선수의 품위라든지 본인이 가지는 그 경기 자체의 무게감 자체를 좀 올리려고 한 거죠.
음. 아, 음, 음. 아, 그러면 일단 상대 선수 입장에서는 이제 은가누와의 시합이 어떤 보장된 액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좀 메리트가 있고,
네. 그쵸. 그쵸.
근데 PFL 입장에서는 뭐 은가누도 많이 받는데 상대 선수까지 많이 챙겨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된 거네요.
그쵸.
예.
그렇죠. 이제 PFL이 요런 금액을 어떻게 감당을 할 수 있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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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런 걸 이렇게 진행하는 중에 또 아까 얘기한 벨라토르 매, 매수까지 가능할까? 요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는 건데 전체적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상태예요. 현재로선.
음,
은가누는 사실 그 mma 복귀가 내년으로 예정돼 있거든요. 이천이십사 년도.
음, 음, 음,
이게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또 하나는 이게 계약 관련해서 그 막후의 얘기들이 이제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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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큰 계약은. 근데 은가누 얘기로는 은가누가 피에프엘이랑 이 피에프엘의 대표랑 협상 테이블에 앉았는데 처음부터 너무 마음에 들었다 이거예요.
음, 음, 어,
그러니까 피에프엘이 은가누를 정말 모셔오려고 은가누가 언론이나 뭐 여러 차례 본인의 유튜브 등을 통해서 밝혔던 많은 조건들, 그러니까 파이트 머니는 기본이겠지만 그 이외에 어떤 아까 말한 상대 선수의 파이트 머니라든지 혹은 은가누가 이번에 일부 지분도 받은 걸로 알려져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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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지분까지?
예, PFL 아프리카의 뭐 또 대표로 가고 지분도 받고 요런 여러 가지 부분을 피에프엘이 선제적으로 제시를 다 했다고 해요.
어, 아, 음,
그래서 은가누가 그걸 보고 와, 여기랑 해야겠다, 요렇게 애초에 마음을 먹었다는 게 이제 많이 보도가 되었죠.
음, 음, 음,
그래서 뭐 원 챔피언십도 나오고 그랬는데 얘기가 원 챔피언십 차트리 시도통과의 어떤 그 교섭 같은 경우는 은가누가 굉장히 좀 욕을 많이 했고 차트리가 그걸로 좀 언론 플레이를 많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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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음.
우리 은가누 데려올 수 있다, 데려올 수 있다 하다가 근데 은가누는 얘기는 차트리 시조통 원챔피언십의 대표랑 협상 테이블에 앉을 때부터 공항에서 만났대요.
그쵸. 네. 음. <laughs> 어.
공항으로 찾아왔대 말하자면. 근데 이제 은가누가 그 얘기를 하고 시작했대. 나는 사실 피에프엘이랑 얘기가 많이 진척된 상태인데 그래도 만나자고 하니까 만났으니까 얘기를 좀 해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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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차트리 시조통이 얘기를 쭉 했다 그러고 은가누가 이런 얘기를 어떻게 보면 원챔피언십에 조금 물을 끼얹는 내용이잖아요.
음. 음.
조금 어.
음. 그쵸. 예.
근데 이 얘기를 한 이유가 차트리 시조통이 은가누와 계약의 그 어떤 물밑 교섭에 나설 것이다라는 얘기를 홍보를 엄청 하고 다닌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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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또 원 챔피언십에서는 이번에 그 미국 대회도 이제 시작을 하고 뭔가 예, 미국 시장을 계속해서 이제 좀 뭐 진출하는 그런 단계였기 때문에 네.
예. 했죠. 그때랑 딱 맞물렸어요. 예. 그쵸. 그런 어떤 언론 플레이, 이제 그런 거죠. 그 차트리 시조통 그 대표 입장에선 당연히 해야 될 일이고 홍보를 위해선.
그쵸. 예. 네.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약간 어떻게 보면 금도를 넘었다면 넘은 좀 언론 플레이였기 때문에 그런 어떤 뼈아픈 이런 비판도 좀 받아들여야 되고.
음. 음. 음.
그래서 어쨌건 피에프엘로 갔는데 이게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예. 일단은 의철님 형이 말한 대로 그 페이퍼뷰를 새로 시작하는 것 자체가 쉬운 일이 아닌데 일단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이제 은가누 상대를 누굴 데리고 올 것이냐.
음. 음. 그러니까 아.
예, 그게 문제야. 이제 이게 은가, 그러니까 말하자면 결혼을 할 때
아.
결혼을 해서 이제 결혼식까지 끝내고 혼인신고까지 하기에는 되게 먼 길이지만 그 전에 우리 결혼할까 말까 그 얘기를 하는 게 첫 번째잖아요.
음. 음. 음.
내가 보기엔 그 정도야.
음.
청혼해서 수락한 정도야. 근데 실제로 이제 흥행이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성사될지는 너무나 먼 길인 거지.
음. 그러니까 상대 선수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정말 뭔가 그 격투기 팬분들이 어 정말 어, 어, 뭔가 뜨겁게 할 수 있는 예전에 뭐 표도르 대 크로캅 정도의 어떤 예, 그 정도의 어떤 핫 이슈가 되는 시합이 아니면
중요하죠. 페이퍼뷰는 더 중요해. 예. 가슴을 뜨겁게 할 수 있는. 어. 그쵸. 우리나라 이천오 년 당시에 표도르 크로캅. 잠시만요. 표도르 특집도 올라옵니다. 오늘 촬영할 거거든요.
네.
네, 계속 말씀하시죠.
네.
네.
그래서 너무 상대가 좀 약하거나 뭔가 좀 긴장감이 없는 그런 매치가 잡히면 아무리 은가누라고 해도 흥행이 안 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죠. 음. 그렇죠.
네.
정확한 포인트예요. 이게 뭐냐면 은가누가 개인이, 그러니까 맥그리거 같은 경우는 상대가 중요하지만 본인이 나왔을 때 어떤 그 페이퍼뷰 구매를 생성시킬 수 있는, 생산시킬 수 있는 스타 파워가 있는데 은가누는 그렇게까지는 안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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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음. 음.
심지어 상대방이 좋아도 그게 페이퍼뷰 뭐 칠십 불, 팔십 불 우리나라 돈으로 거의 십만 원 가까운 돈을 지불할 의향이 있을 정도의 스타 파워가 있느냐 하면 그건 또 미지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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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러니까 상대방 선수를 어떤 선수를 데리고 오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현재 에프에이랑 PFL roster 중에는 없어요.
음,
은가누의 어떤 name value에 맞춰서.
음, 그쵸.
그래서 이제 어쨌건 유에프씨의 계약 상황을 보고 에프에이로 풀리거나 하는 선수들을 데려와야 되는데 유에프씨가 절대 이렇게 요런 전장에 전황이 이런데 절대 선수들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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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 어떻게든 찬물을 끼얹으려고 할 거예요, 그죠? 예,
좋, 좋은 지적이에요. 뭐냐면 일단은 선수 유출을 엄청 막을 거고, 근데 이로 인해서 선수 유출을 어떻게 막겠어요?
예, 그쵸?
야, 가지 말고 그냥 우리랑 하자.
음, 음, 음. 뭐, 뭐, 더 좋은 계약, 예, 그쵸?
데이나 화이트가 형이 더 줄게. 아이, 거기 가봐야, 밖에 나가봐야, 집 밖 나가봐야 고생만 한다.
어, 음, 음, 예, 음,
지금 실제로도 그런 의견이 많고, 은가누가 유에프씨의 바깥으로 나와서 그런 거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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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 회사 힘들어도 막 그만두지 마라. 밖에 나가면 배고프다, 춥고 배고프다. 그거랑 똑같은 거거든. 한 가지 더는 뭐냐면 UFC 입장에서는 카운터 프로그래밍을 분명히 할 것 같아.
음. 같은 날 대회를 연다던가, 예, 예.
같은 날 대회를, 무료 대회인데 막 알짜배기 대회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죠. 어떻게든, 예,
그런 거를 음, 할 거예요 아마.
그렇죠.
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봐요.
음, 음. 약간 UFC 어떤 뭐 경영이나 마케팅 스타일이 예, 일단은 뭔가 자기네들이 집 밟고 일어서는 느낌이 강하다 보니까
음. 그렇죠. 뭔가 여지를 허용하지 않는 스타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스타크래프트로 치면 진짜 엘리를 시키고 나가는 거야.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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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지 쳤는데 그냥 거의 그냥 쑥대밭을 만들어 놓고 그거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해서 단톡방에 올려서 낄낄낄낄 하면서 야, 너 앞으로 개기지 마라.
음, 음, 음,
거의 그 수준이기 때문에 또 그걸 뭐 비난할 수도 없고 유에프씨의 어떤 그런 행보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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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서 이제 변수가 있다면 네이트 디아즈랑 제이크 폴이 경기를 하거든요.
음,
여름에.
음, 그쵸.
그 경기 결과가 어떻게 끝나느냐에 따라서, 왜냐면 제이크 폴이 스타인데 제이크 폴의 mma 경기는 mma 대회는 피에프엘이랑 하기로 돼 있어요.
아, 음,
제이크 폴을 파트너로 모셔왔어.
음, 음,
이제 피에프엘이 조금 다른 게 뭐냐면 유튜브도 사실 이제 어떻게 보면 컨텐츠 크리에이터들한테 그 광고 수익을 나눠주기로 한 거잖아요.
음, 그쵸.
근데 우리나라 포탈 같은 경우는 사실 그걸 못했던 거고.
음, 음, 음,
그러니까 그것만으로서 어떤 이 성공 실패의 결과를 분석할 수는 없지만 유튜브는 어쨌건 크리에이터들이 지속적으로 creating을 할 수 있는, 크리에이션을 할 수 있는 생태계를 한 건데, 이 조금 주목할 만한 부분이 이제 저는 이제 기자 출신이다 보니까 단어 하나하나를 보는 편인데, 은가누 계약이 strategic partnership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음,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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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PFL 보도자료에서.
음.
그러니까 이게 선수 계약이 아니라 전략적 파트너십이라는 거야.
음.
근데 제이크 폴도 거기로 갈 때 그 피에프엘의 주식 일부를 받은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 그리고 제이크 폴 역시 pay-per-view 모델에서만 뛰기로 돼 있고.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게 가능한 거죠. 참고로 은가누가 이게 PFL 계약이 합리적인 게 UFC 계약에 비해서 유에프씨는 제가 뭐 계약서를 보진 않았지만 이 자기들 선수가 되면 복싱이든 킥복싱이든 뛸 수가 없게 돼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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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은가누의 계약은 mma 계약만 한 거야.
어.
근데 M- 은가누가 계속해서 원해왔던 게 복싱 경기를 뛰고 싶다고 했거든.
그쵸. 네.
그러니까 복싱에서는 또 다른 프로모션하고 계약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음. 어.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게 가능한 거야. 진짜 PFL 입장에서 제일 좋은 꽃놀이패? 이런 거를 생각을 해보면 네이트 디아즈와 제이크 폴이 복싱 음. 경기를 해요.
음.
그러니까 핵 명경기야. 예를 들어 그러니까 시나리오예요.
음, 음.
핵 명경기가 나왔어. 미쳤어 완전.
음.
와 지렸다. 제이크 폴 인정.
음, 음, 음.
디아즈 인정. 이렇게 된 거지.
음. 음.
근데 뭐 누가 이길지 모르지만 판정이 나왔는데 아 이거 너무 아쉽다 이렇게 끝내기에 디아즈가 마이크 잡고 야 제이크 폴 일 차전 복싱으로 했으니까 이 차전 mma 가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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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거 안 하면 너 겁보다잉. <laughs> 딱 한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은가누가 유에프씨에서 에프에이로 풀린 선수랑 경기가 잡힌 거야.
어, 어, 어. 음. 음.
그러면 예를 들어서 네이트 디아즈 대 제이크 폴, 은가누 대 아무개 double header로 pay-per-view를 딱 해버리면 그러면 사실 뭐가 왁구가 나올 수 있다 이거지.
음. 음. 음, 그쵸.
근데 이제 격투기라는 것이 그때그때 선수가 얼마나 핫하느냐에 따라서 흥행이 오르락내리락 하기 때문에 이제 이거 지켜봐야 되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뭐 메인 이벤트도 중요한데 co-main이 또 누구냐에 따라서 예, 돈을 내고 안 내고가 결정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쵸. 네. 네.
근데 계약 조건을 들어보니까 뭐 은가누 입장에서 복싱은 또 따로 할 수 있는 거라면
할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은가누가 복싱에서 좋은 경기 펼치면 몸값 올라갔을 때 pay-per-view 엠엠에이를 하면 또 거기서 뭐가 나올 수도 있고.
네. 음, 음. 되게 파격적이고 좋은 조건이네요.
그쵸.
계약 조건을. 그러니까 UFC 같은 경우는 독점 계약이거든요. 그리고 사실 유에프씨는 뭐 계약서를 잘 안 바꾸는 걸로 또 유명하기도 하고.
안 바꾸죠. 절대 안 바꾸죠. 맥그리거가 진짜 전성기 때부터 주식을 받고 싶다고 했는데 결국 못 받았잖아요.
음.
그래서 제가 알기로 그 반대급부로 유에프씨가 조금 허용을 해준 게 프로포 트웰브 그 아이리시 위스키 맥그리거 그 위스키 브랜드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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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의 광고나 프로모션이나 그 옥타곤 내 그 placement 그 박아주는 거 요런 거를 살 해갖고 그런 걸 오히려 허용을 했지 유에프씨는 계약서를 바꾸는 경우는 진짜 거의 없고 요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냐면 이제 격투기 팬 여러분들 입장에서 이제 격투기가 경기 자체도 재밌지만 계약이나 이런 선수 영입도 충분히 재밌을 수 있는 부분인데 유에프씨가 UFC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선수 관리를 너무 잘하니까 그런 여지가 별로 없었단 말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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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번이 최초로 어떻게 보면 챔피언급 선수가 유에프씨를 계약을 완수하고 타단체로 이적한 계약을 한 최초라서 UFC 입장에서는 이 흥행을 최대한 막으려고 할 거고, 반대로 선수들은 이거를 이제 은가누 매니저가 이번에 한 얘기가 문자를 엄청 많이 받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트위터나 인스타에 직접적으로는 못 올리는데 UFC 눈치가 보이니까 선수들이 야, 이 계약 어떻게 된 거야?
음.
거기 어때?
아.
그거부터 해서 야, 이거 잘 되면 좋겠다.
어.
왜냐면 이제 선수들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UFC 입장에서는 자기들의 파워나 흥행력이나 파-, 모든 게 있는 게 좋은 건데 선수들 입장에서는 대항마가 있으면, 예를 들어 이직할 곳이 있으면 몸값이 올라가고 선수들의 퀄도 올라가고 이런 게 있거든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그쵸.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초미의 관심사인 거죠. 선수들 입장에선.
음. 또 은가누 계약을 계기로 또 유에프씨에서 이탈할 수 있는 선수들이 또 생겨나겠네요.
있겠죠.
또 PFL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계약서를, 그러니까 계약 조건이나 이런 것들 좀 열어놓고 협상을 한다고 하면 선수들 입장에서는 충분히 피에프엘로 갈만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은가누의 이번 어떻게 보면 모험이 혹자는 도박이라고까지 칭하는 요 이적이 어떻게 될지 좀 봐야 되겠죠.
음. 음. 음.
근데 뭐 정말 뭐 암흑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것 같아요. 흥행이라는 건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은가누 PFL 계약 뭐 이야기는 여기서 좀 마무리 짓고요.